좋은 아침입니다. 아침에 햇살이 따뜻하게 솟아오릅니다. 역시 겨울의 햇살은 굉장히 소중한 것 같아요. 아침에 기온이 조금 쌀쌀하니까 옆집에는 벽난로에 연기가 무럭무럭 솟아오르네요. 위에 대기가 이슬이 많아서 그런지 연기가 맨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저렇게 퍼집니다. 저런 것도 참 신기하네요. 자, 우리 텃밭에는 네 번째 식구를 맞이하기 위해서 어제 집을 조금 만들고 있습니다. 아내 집은 얻어왔고 제가 이렇게 울타리를 어제 조금 쳤어요. 집에 있는 나무로 급하게 울타리를 만들고 문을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열 수도 있고, 뭐 나름 괜찮네요. 집이 아주 튼튼하게 해서 밑에는 인조잔디를 이렇게 깔아줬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여기 지붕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지붕을 예쁘게 나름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드디어 네 번째 식구를 맞이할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조금 며칠 시간은 걸렸지만 나름 예쁘게 이렇게 창문도 열리고요. 뭐 나쁘지 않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이러면 겨울철에도 좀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나름 전문가 아닌 솜씨로 이 정도 만들었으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위에 지붕도 투명하게 해놔서 햇볕도 잘 들어오게, 비는 안 들이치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좋아. 이제 가을이만 데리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. 가라.